이번에 제출한 2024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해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추가경정 예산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경정 예산안 총 규모는 2조 599억 원으로 기정예산 대비 증감액은 없으며 일반 회계 세출예산 사업장 조정을 통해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편성 예산 사업은 2026년 세종국제정원도시박람회 추진을 위한 출연금 14억 원, 세종빛축제 개최를 위한 세종시 문화관광재단 관광활성화 지원 출연금 6억 원을 증액하였으며 예비비 내부 6억 원, 20억 원을 감액 반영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이번 추경에 제출한 국제정원도시 박람회는 단순한 행사성 사업이 아닌 우리시 지역경제 활성화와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해 꼭 필요한 예산입니다. 국제정원도시 박람회는 우리시 조성 초기부터 쌓아온 호수공원, 중앙공원, 국립세종원, 국립수목원 등 거의 20여 년에 걸친 공사를 통해 정원 인프라를 활용한 사업이며 향후 지방정원 및 국가정원 지정을 통해 우리시가 정원 도시로 자리매김하는 지속 가능한 사업입니다. 아울러 박람회는 국제연구기관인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의 경제적 타당성 분석 등 조사를 거쳐 정부로부터 국제행사로 승인받은 범국가적 행사로 행안부로부터 조직위원회 조직도 승인받았으며 정부가 지원하기로 한 국비 사업비의 20%입니다만 정부 예산 내 반영된 사업입니다. 특히 박람회 개최를 통해 생산 유발 효과 2,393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787억 원, 그리고 2,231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예상됨으로써 투입하는 예산에 비해 경제적 효과가 훨씬 큰 것으로 판단되는 매우 효율적인 사업입니다. 박람회를 토대로 우리 시가 정원도시로 자리매김했을 때 경제적 효과 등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큰 우리 시의 미래 먹거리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빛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 처음 개최하였음에도 11만 명이 넘는 시민들께서 방문해 주셨고 외부 관광객 유입 효과도 확인되었으며 인근 상가에도 도움이 되는 등 겨울철 소상공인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필요한 사업입니다. 처음이라 시행착오도 있었습니다만 이를 교훈 삼아 대학생들 간의 협업, 시민 참여 프로그램 구상 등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 세종시민 모두가 함께 어울리는 장을 만들고자 기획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우리 시의 재정상 어려움을 많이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재정난은 지출 구조 조정 등을 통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재정이 어려울수록 경기가 어려울수록 더욱더 재정 지출을 통해 경기를 부양하는 것은 중요한 경제정책의 일환이고 이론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오히려 국제정원도시박람회와 빛축제를 통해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도시가 더 성장해 간다면 우리 시 재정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원도시박람회가 1년 7개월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시와 같은 시기에 개최하는 태안국제원예치유박람회는 올해 초에 추경 거쳐 이미 조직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일부에서는 정원도시 박람회 정부 예산안이 통과된 12월 이후에 시 예산을 반영하자는 의견도 있으나 지방비 예산이 확보된 상황에서 국비 예산이 지원되는 그런 예산 구조의 절차를 감안해 주시고 조직위 출범 지연에 따른 박람회 준비기간 부족 및 핵심 사업인 상징공원 조성 추진이 정부 예산이 통과된 뒤로는 불가하게 되는 사유가 발생하게 됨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도 더 이상 늦춰서는 안 됩니다. 이번 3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지난 2회 추경에서 전액 삭감된 사유로 불가피하게 사업기간 조정에 따른 예산 일부만 수정하여 제출하게 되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본 예산은 이 예산을 심의함에 있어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예산안 임시의회를 소집하기 전에 시의원 어떤 분이라도 좋으니 시장과 공개 토론하자고 제의한 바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의원님께서 거부하였다고 듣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토요일 강중영 국회의원님과 그리고 임채성 의장님과의 전화를 통해서 우리 의원들 누구라도 좋으니 시장과의 간담회를 통해서 이 문제를 대화를 통해서 해결했으면 좋겠다. 그런 자리를 마련해달라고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시장과 시의원과의 공개 토론이 거부되셨다면 저는 누구라도 좋습니다. 정원도시 박람회나 빛축제를 반대하시는 어떤 분이라도 좋으니 의회에서 추천하는 분들과 또 이것을 해야 된다는 또 어떤 분이라도 좋으니 다시 시나 또는 시민단체에서 추천하는 분들과 함께 시민 대토론회를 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장과 의원님 8분과의 간담회 또는 시민 대토론회가 필요하다면 오늘 하루로 이 임시회를 종결할 것이 아니라 이틀이든 3일이든 연장시켜서 시민들의 의견도 듣고 또 시장의 책임 있는 답변도 듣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경청하면서 이 정원도시 박람회 예산과 빛축제 예산이 원만하고 그리고 시민들이 바라는 여망이 반영된 그런 의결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원도시 박람회와 빛축제 사업이 정상적으로 저는 추진되기를 바랍니다. 의원들께서 사업 내역에 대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심도 있게 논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비록 제2회 추경 예산안에 상정했던 예산을 단지 기간을 감안하여 그대로 제출하게 되었음은 그것이 각 사업에 있어서의 비목 여부에 따지는 문제가 아니고 이 사업에 근본적으로 해야 될 것이냐 하지 말아야 될 것이냐라는 문제가 논의되었기 때문에 그 실효성의 문제를 논란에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 실효성을 다시 한번 검토해보고자 올린 안입니다. 이러한 사정을 감안하셔서 비록 제2회 추경 예산안에서는 전액 삭감하셨다 하더라도 새로운 대화와 타협을 통해 협치를 통해 또 시민 여러분들의 하시는 말씀을 경청을 하면서 시민과 시의 의견들이 종합적으로 반영되는 그런 심도 있는 심의를 다시 한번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의원들께서 심도 있게 심의 의결해 주신다면 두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서 집행부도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항상 시정 발전과 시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는 시의원들께 감사드리며 세종시 발전과 미래를 위해 이번 제3회 추경안에 대하여 대승적인 관점에서 심의해 주실 것을 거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